예레미야 31장 23절부터 26절 같이 천천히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들에서 다시 이 말을 쓰리니 곧 의로운 처소여 거룩한 산이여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유다와 그 모든 성읍의 농부와 양떼를 인도하는 자가 거기에 함께 살리니 이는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하시기로 내가 깨어보니 내 잠이 달았더라. 하나님이 단잠을 주신다. 하나님이 단잠을 주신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십니다. 시편 127편 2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잠을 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의 잠이란 우리가 한밤중에 푹 자는 그 잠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많이 들었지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정말 잠자는 것이 하나님께 사랑받은 증거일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그 말씀 속에서 이 잠의 의미를 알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 바랍니다. 저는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20대 중반쯤 기억됩니다. 불면증으로 약 3달 정도 고생했습니다. 하루 종일 일을 하고 누웠는데 잠이 오지 않습니다. 새벽 3시, 4시, 5시. 잠들지 못하고 지쳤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1시간, 2시간 잠깐 잠을 자고 일어납니다. 그러고 다시 일을 하고 그렇게 석 달 동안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정말 잠을 못 자는 것이 가장 큰 고통처럼 다가왔습니다. 꼼짝하지 못하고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움직이면 부스럭거리는 소리에도 깨기 때문에 정말 차렷 자세로 잠들려고 가만히 몇 시간을 참다 참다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잠이 드는 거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도하면 되는데 불현듯 기도하면 되겠다, 이 마음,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불면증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1시간, 2시간, 3시간 기도한 것 아닙니다. 짤막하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부터 바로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30년이 지났는데 그때 받은 응답이 30년이 넘도록 유지되고 있습니다. 옆에서 눕고 일어나는 아내가 저한테 말합니다. 당신은 잠자는 왕이랍니다. 왕. 근데 왜 그러냐면 잠자는 시간이요, 3초면 잠듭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요. 그래서 여보라고 뭐 대화하려고 하면 벌써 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가 되질 않습니다. 근데 3초인 것을 어떻게 하냐면 잠이 들면 근육이 이완이 되나 봅니다. 그때 안답니다. 그 3초래요. 심지어는 잠꼬대를 하는데 7초 걸렸습니다. 잠들고 7초 만에 잠꼬대를 하는 것이 저의 잠버릇, 또 깊은 잠속에 들어갑니다. 만약 이렇게 잠을 잘 자는 것이 하나님께 사랑받은 증거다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저보다 하나님께 사랑받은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또 이제 50대 전후가 되면 갱년기로 인해서 잠을 이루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잠을 못 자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사랑받지 못하는 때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까? 아니지요. 성경에서 말하는 잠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깊은 잠을 주시는 것, 평안한 마음 주시는 것, 이런 뜻도 있지만 더 본래의 뜻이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깊은 잠에 빠지게 하는 의미가 있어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깊이 잠들게 한 첫 번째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아담입니다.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아 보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아담을 깊은 잠에 빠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아담의 갈빗대를 취하여 여자를 만들었습니다. 하와를 만들었습니다. 보세요. 아담이 깊은 잠에 빠졌을 때 누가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무엇을 일하셨어요? 아담에게 가장 좋은 돕는 자, 배필을 만드시는 시간이요. 아담이 깊이 잠든 시간이었어요. 아담은 자신이 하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또 어떠한 일도 할 수도 없었어요. 오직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이었고 아담에게 가장 적합한, 가장 합당한, 어울리는 하와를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주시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담이 잠든 시간은 하나님께서 동역자를 준비해 주신 시간이었다. 또 하나님께서 깊이 잠들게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실 때 아브라함을 깊은 잠에 빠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홀로 언약을 체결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요, 400년 후에 너희 자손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것을, 이 비전을 선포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것은 비전을 선포하신 거예요. 아브라함은 생각하죠. 지금 자녀가 없습니다. 아들 하나라도 있으면 이 비전을 바라보겠지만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비전이 주어졌을 때 그는 믿었어요. 지금 나에게 아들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어서 400년 뒤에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는 비전을 믿었습니다. 보세요. 아브라함이 깊은 잠에 빠졌을 때 하나님의 비전이 선포되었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의 비전이 주어집니다. 또 깊은 잠에 빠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요나. 하나님의 뜻을 피하여서 배 깊은 곳에 가서 잠에 빠졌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사명을 더해 주십니다. 아무것도 관심 없듯이 부정적인 정말 삶을 살았지만, 선지자답지 않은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깨우셔서 다시 비전이 선포되어진 니느웨로 가게 하셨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제자들을 배에 태워서 갈릴리 호숫가로 보냈습니다. 한밤중에 그들이 풍랑을 만났습니다. 어찌할 수 없습니다. 다 깨어서 힘쓰고 애써봤지만 그 풍랑을 이길 길이 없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오십니다. 또 주님께서 그 배에서 잠들 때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 이 배에 이 풍랑을 주님께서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할 때 주님께서요 찾아오시고 또 말씀하실 때 풍랑이 잠잠해졌습니다. 예수님이 오히려 깊은 잠에 있을 때요, 제자들은 무엇인가 해보려고 했지만 오히려 그 시간은 예수님께서 잠자는 시간이었고, 주님이 깨어나셨을 때 예수님의 타임이, 하나님의 타임이 열렸을 때에 환경이 변하고 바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요, 정말 깊은 잠에 빠지는 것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하십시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될 때 하나님의 시간이 시작되었고, 하나님께서 동역자를 붙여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사명을 더해주시고 직접 함께해 주셔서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시간이었습니다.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때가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주님의 시간을 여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시간이 우리를 깊이 잠들게 하시는 시간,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아무것도 할 수 없도록 깊이 잠들게 하시는 시간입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우리 교회가 시작될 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주셨습니까? 코로나를 주셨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데 지난 시간들을 돌이켜보면요, 하나님께서 예배를 준비하고 사모하는 마음을 준비시키셨다는 것을 고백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또 훈련되어지고 또 훈련되어지는 시간으로 하나님께서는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한 영혼을 바라보는 그 마음, 주님의 그 마음을 이 속에 담아두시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우리 성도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것, 얼마나 큰 축복인가 매 시간 시간마다 고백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시간이었고 주님의 마음으로 예배로 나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신 시간들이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을 당하고 포로로 잡혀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포로로 잡혀간, 사로잡혀갔던 자들이 다시 돌아오면 이 예루살렘 성에서 제사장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선언되어지고 양치는 자들이 같이 모여서 함께 지내고 이 성읍들이 다시 부흥할 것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피곤한 심령들, 연약한 그 마음들이 강하게 힘을 얻고 그리고 상쾌되어지고 만족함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또 다른 해석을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화면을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25절, 26절 말씀입니다. 먼저 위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 개역 개정으로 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네, 위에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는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하시기로 내가 깨어보니 내 잠이 달았더라. 가만히 두세요. 여기서 내가 누구일까? 누구입니까? 예레미야 선지자입니다. 보면 내가 깨어보니 내 잠이 달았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가 되고 갔다 돌아오는 70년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하나님께서 70년이 지나고 나면 다시 귀환시켜 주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받고 나니 예레미야의 선지자의 그 마음이요, 시원했습니다. 그리고 깨어나고 보니까요, 그 약속의 말씀이 주어지고 나니까 잠이 달았다, 꿀잠을 잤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번역을 봤지만 대부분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었는데 새번역 성경을 보니 다른 번역이 있어요. 25절, 26절 아래에 있는 번역서 새 번역을 함께 읽습니다. 나는 지친 사람들에게 새 힘을 주고 굶주려서 허약해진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겠다. 그때의 백성은 잠에서 깨어나 눈을 떠보니 나에게 아주 단잠이었다 하고 말할 것이다. 26절 한 번 더 읽어요. 그때의 백성은 잠에서 깨어나 눈을 떠보니 나에게 아주 단잠이었다 하고 말할 것이다. 내가 꿀잠을 잤다, 단잠을 잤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누가 했다는 거예요?
개역개정에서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한 것처럼 보이지만 조금 더 세밀하게 번역하고 있는 새번역 성경을 보면 그 고백을 한 사람이 백성입니다. 백성. 어떤 백성이에요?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백성들이 고백하는 것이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지나온 시간들, 다시 말하면 아직 일어날 일이 아닙니다. 앞으로 당할 일이에요. 70년 동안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와서 고백할 때 그 백성들이 고백하는 것이 뭐냐면, 와, 꿀잠 잤네, 단잠을 잤네, 하나님께서 나에게 단잠을 주셨구나 라고 고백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70년 동안의 시간이 어떤 시간이에요? 포로로 힘들고 어렵고 깨지고 무너진 시간처럼 보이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처럼 보이지만 그 70년의 시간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저는 새번역 성경의 번역이 너무나 좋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고백이 아니라 돌아온 자들의 고백. 그러나 그 70년의 시간이 가장 곤고했던 그 시간들이 돌아와서 보니 곤고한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꿀잠을 주신 것처럼 정말 달콤한 시간이었다라는 거예요. 예레미야서 2장 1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냈던 40년에 대한 하나님의 고백이 있습니다. 광야 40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달프고 힘들었던 그런 시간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을 올곧게 바라볼 수 있었던 시간. 왜요? 다른 거 볼 것이 없잖아요. 하나님밖에 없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나만 바라봤던 그 시간, 나는 그때가 너무 좋다, 신혼 때와 같다, 이렇게 고백하시는 시간입니다. 광야 40년 그 시간이요, 고통의 시간, 아픔의 시간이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초막절을 허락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 초막절은요, 고통을 기억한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 시간들을 기억해내는 것이 초막절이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고달픈 시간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 시간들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잘되게 붙잡아 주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순간들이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복되고 선한 길을 준비하셔서 우리에게 인도해 주시는 시간이었다는 고백입니다. 이 고백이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전도서 7장 14절 말씀 화면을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위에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본래의 말씀은 위에 있는 말씀이에요. 형통한 날에는 다 기뻐합니다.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면서 반성하고 회개하지요. 그런데 진정한 신앙이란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앞뒤를 한번 바꿔서 읽어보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말씀 읽어요. 형통한 날에는 되돌아보고 곤고한 날에는 기뻐하라. 어떠십니까? 말이 돼요, 안 돼요? 여러분 보세요. 형통한 날에 돌아볼 수 있는 그 믿음의 신앙이요, 더 멋져 보여요. 정말 곤고한 날에 내게 곤고하고 막힌 일들을 주셨지만 오히려 그 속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는 신앙이라면 더 좋겠다, 이 마음이 듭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면서 선포합니다. 다음 주 금요일 이 시간, 우리 저녁 기도의 시간에 함께 찬양하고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이런 고백을 우리로 하여금 하게 하실 겁니다. 지난 한 주간 하나님, 우리가 꿀잠을 잔 것처럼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피곤했고 연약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시간을 가장 복된 시간으로 인도하셔서 사로잡힌 것에서 풀려나게 하시고 눌린 것으로부터 자유케 하여 주시고 정말 그 해방을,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 찬양 속에서 은혜 주신 것처럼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와 기쁨으로 찬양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바라봄에 은혜가 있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시편 127편 2절 말씀, 제가 새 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먼저 제가 개역개정으로 읽어드릴게요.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개역개정입니다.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눕는 것, 먹고 살려고 애써 수고하는 모든 일이 헛된 일이다. 진실로 주님께서는 사랑하는 자에게는 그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라고 하는 본래의 깊은 뜻은 이것입니다. 진실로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사람에게는 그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 이건 어떤 뜻입니까? 우리가 수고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수고가 다 끝났을 때 하나님의 타임이 시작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수고해 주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 하나님께서 그 순간에도 복을 준비하시고 복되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고 계신다. 이것을 너희가 믿느냐라는 말씀이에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우리가 앞으로 매맞고 포로로 잡혀가고 70년 동안의 고통의 시간들이 우리 가운데 있겠지만 이 시간은 우리가 잠자는 시간 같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시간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시간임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서 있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을 이 상황 속에 놓이는 우리 성도들의 상황도 있지요. 눈물, 어떻게 해야 될지, 때로는 질병 때문에 질병에 매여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놓였을 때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질병에 매여 있는 그 동안에도 하나님은 복을 주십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 속에 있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잠자는 동안에도 나는 너희들 향해서 복을 선포하고 있다. 복을 부어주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을 믿으십시오. 성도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진실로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사람에게는 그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 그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 이것이 본래의 뜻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때에 하나님의 복이, 하나님의 역사가 있음을 기억하시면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들, 우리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